그러면 오래 살 것이다. 너희가 잘되고 크게 번성할 것이다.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당신을 통하여 하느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을 언제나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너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오늘 주님께서 이 거룩한 날에 이 미사에 초대해 주시며 이번 한 주간 기쁘고 건강하게 살아가라고 선물로 주시는 말씀드립니다.
아멘.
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주님께 사랑하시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성지에 오시는 길 편안하셨습니까?
네.
네, 영적인 친교안의 방송을 통해 함께 하신 여러분들도 오늘 주님 앞에 오시는 길 편안하셨습니까? 네, 방송도 같이 보고 계시나 봐요. 지금 오늘 방송 보고 오늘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요즘 가을 하늘이 참으로 아름답고 우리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축복을 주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10월 묵주기도 성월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성모님과 함께, 또 성모님의 허리끈 묵주와 함께 우리는 우리의 영혼의 체온을 유지시켜 주시는 성모님의 겉옷 따뜻함과 함께 이 한 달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가을, 이 좋은 가을을 함께 이 세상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가을 햇살이 무척이나 좋아하고 또 가을을 보고 있으면 좀 든든한 느낌이 듭니다. 울긋불긋 물들어 있는 나뭇잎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특별히 양주순교 성지의 가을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아직 하늘을 못 보셨습니까? 미사오시요. 양주순교 주변의 단풍이 아주 참 아름답게 물들어 있습니다. 제가 왜 이리도 가을을 좋아할까 생각해보니 가을은 저를 성숙하게 해줬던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사제가 되기 전에는 꼭 가을마다 많이 아파서 입원도 참 많이 했습니다. 가을마다 입원도 많이, 수술도 많이 하고 육체적인 질병을 이렇게 마음이 약해져서 육체적인 질병도 나오게 되고, 근데 그것을 꼭 치유하고 그 가을이 지나면 더 단단해지고 튼튼해졌습니다. 즉 내 몸과 마음이 성숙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과 상처를 드러내 보이는 시간은 너무나 힘이 들지만 그것이 치유됐을 때의 그 든든함은 바로 지금 하늘에서 보여주는 단풍과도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단풍이 어디서부터 드는지 아십니까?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와요. 즉 하늘의 빛을 많이 받아온 것으로. 저는 내 영혼의 단풍이 항상 가을에 들어서 그 가을을 좋아합니다. 영혼의 단풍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 내 부족함과 상처, 아픔을 드러내 보이면 그거를 사랑으로 채워주시니까 내 영혼이 보기 싫은 낙엽이 아니라 이쁜 단풍으로 드는 것입니다. 또 이번에 여러분들 영혼에 있는 단풍 많이 들으셨습니까? 아닙니까? 오늘 그러면 다시 햇살 받아서 내 영혼의 아픈 부분을 보여드리면서 치유받는 통해서 내 영혼이 단풍이 들면 내 영혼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성령께서 그 아픔을 함께 해주시면서 우리 영혼의 단풍을 들게 해주십니다. 바로 영혼의 성숙함의 선물은 바로 내 영혼의 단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세상에서 가장 많이 들려온 노래는 바로 가수 이용이 부른 잊혀진 계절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노래에서 많이 나오죠. 우리 수비 있는 노래 아닙니까? 모릅니까? <laughs> 우리 연준 아십니까? 모릅니까? 오늘 10월에 라디오 틀면 나오는데 잊혀진 계절 가사 이렇습니다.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 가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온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그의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좀 더 어떻습니까? 좀 쓸쓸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아닌가요? 오늘 이렇게 가는 길이 아주 좋은 날인데, 근데 이번에 세상에서 불려진 노래라면 오늘 10월의 마지막 밤, 아니 묵주기도 전의 마지막 밤, 마지막 날은 바로 성모님과 함께 드리는 성가 271번이 바로 우리가 불러야 되고 들어야 될 노래입니다. 성가 271번 뭐죠? 로사리오 바칠 때, 묵주기도 바칠 때죠. 예, 이 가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우리 곁에 계시는 성모 마리아여, 묵주의 기도 드릴 때에 나를 위로하시며 빛을 밝혀주시니 모든 걱정 사라지고 희망 솟아오르네. 항상 도와주옵소서 인자하신 어머니. 어디 세상에 들리는 노래랑 우리 하늘나라 백성이 우리가 듣는 노래 어떻습니까? 약간 쓸쓸했다면 이거는 지금 든든하지 않습니까? 이 노래 들으면 여러분들 이 노래 부르고 있는 내 영혼의 단풍이 드는 겁니다. 정말 오늘 우리가 먼저 들어야 할 노래가 훨씬 더 든든하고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세상 안에서 영적인 삶을 살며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하느님의 사람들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당신 앞에 초대해 주시며 이러한 삶을 살게 해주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즉 지금부터 니네 사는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님 나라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그 방법은 1독서에 나오고 똑같은 말씀을 오늘 예수님께서 복음에서 하셨던 그것만을 실천하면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신명기 말씀이죠. 유명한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하느님은 한 분뿐이시다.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면 너희가 그 사랑으로 너 자신을 사랑할 수 있고 너 자신의 사랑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내 아픈 부분의 상처가 단풍이 드는 그 아름다워질 때 우리는 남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의 그거 없이 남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남한테 막 화를 낼 때 보고 남한테 분노할 때 보면 똑같은 사건에도 한마디 다 틀립니다. 그 이유는 내 상처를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아픈 부분을 사랑하고 내 결점, 내 보기 싫은 나의 콤플렉스를 사랑하고 그러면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답니다. 나 가장 가까운 이웃 누굽니까? 내 자녀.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면, 제가 유학 마치고 왔더니 제 조카가 5살이었다가 확 컸어요. 근데 우리 누나가 조카를 확 잡을 때가 있어요. 반 죽일 때가 있거든요. 그때 보면 무슨 모습 했냐면 누나의 모습이, 자기가 싫어하는 모습이, 우리 누나 방송 안 보니까 괜찮아요. 방송 잘 안 보거든요. <laughs> 누나의 모습이 조카가 나왔을 때 반 죽이더라고요. 그거 보고 깨달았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거를 그걸 사랑해 주신다는 걸 깨달았을 때 내 자신을 사랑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원리입니다. 천국 사람의 원리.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뭐였냐면 오늘 복음의 시작에서 그러면 오래 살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잘 되고 크게 번성할 것이다. 우리 이 세상에 사는 그 소원이 이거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유, 행복한 사람 바로 오래 살고 번성하고 잘 될 거다. 이렇게만 살면 더 얘기합니다. 이러한 삶을 사신 분이 바로 성모님이시고 양주순교 성지의 순교자들입니다. 그래서 그 복된 삶을 하늘나라에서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근데 이렇게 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지를 이독서 히브리서에서는 우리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바로 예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오늘 이독서의 말씀에서 이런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을 통하여 하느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을 언제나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 나아가는 사람. 근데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통해 나아가는 사람들은 그런 구원의 은총을 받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10월의 마지막 날 우리 영적인 삶의 축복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우리 성모님과 함께 또 묵주기도 바치고 그 축복 속에서 내 영혼의 단풍을 들어가고 살아갑시다. 오늘 그 천국의 삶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거 들어라. 그리고 기억하라. 그리고 사랑해라. 이 세 가지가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 나라의 삶으로 살게 해주실 겁니다.
아멘.
모두 일어나십시오.